당신이 지금 겪은 그 돈 많으신 분들 다음 달에는 다른 곳 갈 수도 있어요. 솔직한 수익 정말로 공개하겠습니다. 운이 좋게도 세후 기준으로 유튜버 꽃님들 제나 제나 요하요하. 안녕하세요, 제인입니다. 제가 버튜버로 활동한 지 벌써 이천오백 시간이 흘렀는데요. 그 시간 동안 저는 트위치, 치지직, 아프리카티비에 이어서 SOOP까지 모든 플랫폼을 다 찍먹해왔습니다. 제가 지금 체급이 크다고는 말하지 못하겠지만 버튜버를 시작하시려는 분들께 도움을 드릴 수 있다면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한번 let's go 들어가 볼까요? 냐냐냐냐. 우선 버튜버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은 버튜버는 버추얼 유튜버예요, 원래. 그렇지만 버추얼 스트리머 분들께서 다 유튜브를 하냐? 아닙니다. 저는 사실 스스로를 버튜버라기보다 버추얼 스트리머라고 생각하긴 합니다. 이렇게 딱딱한 말 하면은 너무 재미없으니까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버추얼 스트리머, 버튜버는 어떻게 구분 지을 수 있을까요? 투디랑 쓰리디로 구분 지을 수 있습니다. 투디는 대표적으로 한국 기업 중에서 스텔라이브가 저는 대표적인 그룹 아닐까 싶어요. 쓰리디는 이세계 아이돌 분들이겠죠. 선호하시는 성향이 다른 건지 아니면 스트리머 선호 성향이 다른 건지 모르겠지만 라이브 투디 하실 분들은 뭔가 치지직 쪽에 많으신 것 같고, 물론 숲에도 라투디가 있긴 합니다. 근데 라이브 투디도 있는데 거의 기본적으로 쓰리디 아바타도 다 갖고 계세요. 합방 같은 것도 쓰리디로 하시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본인이 어떤 걸 선택할지에 대해서는 자유롭게 선택하시면 되는데 각자 장단점이 있습니다. 라이브 투디, 그러니까 투디로 하실 경우는 좀 더 자기만의 캐릭터, 저작권적인 문제가 해결된다는 게 있고요. 쓰리디로 하게 되시면은 저작권적으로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저작권 문제를 해결하고자 오리지널 아바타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런 분들은 어느 정도 비용이 아주 상당히 많이 깨진다. 비용이 얼마나 깨지냐에 관해서는 라이브 투디도 그렇고 쓰리디도 그렇고 오리지널 아바타를 하겠다고 생각하면은 천차만별이에요. 어, 아트머그 같은 데서 들어가서 싸게 싸게 일러스트랑 rigging이랑 싸게 하겠다 하면은 사실 뭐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안에도 해결 가능합니다. 근데 그러면 쓰리디는 사실 너네들 뭐 아바타 구매해갖고 뚜따해갖고 쓰는 거면은 그걸로 끝 아니냐라고 하겠지만 제 얼굴 지금 보이시나요? 음... 아이폰과 facial이 요즘은 필수적으로 요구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기본적으로 오십만 원 정도는 여기에 이미 쓰인다고 보시면 돼요. 라이팅이라던가 shader까지 생각하면은 뭐 백만 원 정도는 거뜬히 깨지는 경우도 많고요. 근데 신입 버튜버 분들한테 조금 이 영상에선 다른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방송에 재능이 있는지 없는지 혹은 방송이 어떤 상태인지 모르는 상태로 과투자를 해서 데뷔하는 거는 조금 엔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처음에는 테스트를 좀 해보세요. 어느 플랫폼이든 상관없으니까 본인이 아바타를 어떻게든 마련해서 가보세요. 본인에게 탤런트적인 그런 재능이 있는지 한번 확인 좀 해보시고, 저는 버튜버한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핵심 요소가 뭐냐? 목소리랑 캐릭터랑 얼마나 잘 맞냐가 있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목소리랑 캐릭터랑 잘 맞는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목소리를 다른 목소리들 낼 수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제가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하하하, 오늘도 어서 오시죠.
이렇게 하면 누가 보겠습니까? 어, 이것만큼 중요한 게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본인이랑 방송이 잘 맞는지 테스트를 해본다. 혹시라도 이게 어렵다 싶으시면은 많은 방송을 좀 보세요. 제발요. 방송을 하려고 하는데 방송을 안 보시는 분들이 있어. 대체 뭐 어쩌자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방송이 어느 시간대에 뭘 하는지 좀 보고 그래야 본인 방송도 성장하지 않을까요? 치지직에서 방송할지 숲에서 방송할지 정하셨나요? 자, 이제 데뷔를 해야겠죠. 데뷔할 때 아트머그에 들어가서 라투디를 넣을 건지 쓰리디 아바타 처음부터 facial 할 필요 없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facial 할 필요 없으니까 오십만 원은 아꼈다 치고, 아이폰 중고 외주 맡겼을 때 기준으로 오십에서 육십 정도 깨지니까 그 정도 감안하시고, 두 달에 맡겼다 쳐! 그럼 한 정말 저렴하게는 아바타 베이스가 육만 원 정도고 뭐 기타 기타 옷이랑 뭐 시기 저시기 하면은 한 이십만 원 더 든다 쳐. 정말 저렴하게는 본인이 하시면은 십만 원 정도면은 이론상 가능은 합니다. 어찌어찌 데뷔를 한 당신 벌써 백만 원 쓰셨습니다. 근데 아바타만이죠? 마이크도 맞춰야 됩니다. 마이크 아무거나 막 십만 원대든 이십만 원대든 샀다가 오비에스 녹화했어. 허! 문제 돌아가는 소리 다 들리고 그러면은 이게 샀는데도 금방 바꿔야 돼. 그렇지 않도록 전 개인적으로 처음부터 오인페 있는 마이크는 가면은 나쁠 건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방송이 본인이랑 안 맞을 수 있으니까 그것도 모르겠네. 데뷔를 해야겠다고 느꼈으면 홍보를 해야겠죠. 저는 사실 홍보 안 했어요. 보통은 트위터, 요즘은 엑스 많이 이용하시고요. 뭐 몇백 알티 되면은 전신 공개, 햄버거 쏘는 거, 팔로워 이벤트 할 수 있죠. 그런 식으로 어느 정도 사전 시청자를 확보를 했다 해도 어 얘들아 나 오늘 데뷔한다? 열 명 이렇게 돼요. 트위터에 어 대박 나 백 명이 넘게 날 봐줬어 싶어서 딱 했는데 한 열 명, 스무 명 이렇게 보면 너무 슬프겠죠. 데뷔 방송은 아침 열 시나 열한 시 혹은 오후 두 시, 세 시, 네 시 이때쯤 하십시오. 그것보다 늦어지면은 안 보게 되고요. 사람들도 다 보는 방송이 이미 있기 때문에 굳이 보지 않고요. 솔직히 오후 여섯 시부터 열한 시? 이때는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만약에 사람을 조금 당기고 싶어 새벽 세 시쯤으로 가셔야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요즘 낮뱅도 경쟁이 좀 빡세갖고 새벽이나 아침이 좋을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가장 중요한 수익이 있을 것 같은데요. 솔직히 수익적인 측면은 천차만별이라 취미로 방송을 하려다가도 회장님들이 붙어서 일을 그만두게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근데 이런 분들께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당신이 지금 겪은 그 돈 많으신 분들 다음 달에는 다른 곳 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언제나 안주하지 말고 방송에서 더 좋은 모습 보여주려고 더 많이 발버둥치고 발전해야 합니다. 이건 중요해요. 안 그러면 번아웃 옵니다. 특히나 초반에는 방송이 아직 잘 안 갖춰져 있는 게 보이니까 신입이고 학고니까 후원을 되게 많이 해주시는 분들이 있어. 근데 이분들 후원 왜 많이 해줬을까요? 마이크라도 사고 아이폰 사는데 보태고 아바타 더 잘 움직이는데 보태고 방송 발전 기금으로 주신 거죠. 그 이후에 그분들을 계속 지속적으로 잡는지는 본인 몫입니다. 본인이 학고면은 그분들도 다른 하꼬 방송 볼 거라는 생각 늘 하고 있어야 돼. 영원할 거란 보장 없어야 됩니다. 얼마 버나요? 투명하게 공개를 하면은 근데 너무 투명한데? 야, 버튜버 수익 이거 공개해도 되나? 근데 버튜버는 돈을 버는 게 아니에요. 벌어도 다 그 돈 아바타에 쓰고 뭐에 쓰고 하면은 남는 거 <laughs> 거의 없어요. 진짜로. 솔직한 수익 정말로 공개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유튜버 분들만 보라고 공개하는 거예요. 자, 트위치 때 운이 좋게도 초반부터 저는 돈을 많이 벌었어요. 회장님들이 붙었었거든요. 세후 기준으로 천만 원이 넘었었고 네 달인가 했습니다. 근데 네 달 동안 하루도 안 쉬었어요. 그러다가 번아웃이 왔어요. 번아웃도 오고 저는 룸메이트랑 같이 살고 있었기 때문에 소음공해 부분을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룸메이트랑 따로 살게 된 다음에 올해 사월 달에 치지직에서 데뷔를 했죠. 짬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사이였어요. 어, 초반엔 그렇고 몇 달 지나니까 이백에서 삼백 사이였고요. 지금은 세후 기준이니까 한 사백 정도 아닌가. 아무튼 그렇습니다만. 근데 제가 쓰는 비용이요. 유튜브에만 백만 원 깨졌고요. 아바타도 지금 몇 번 갈아치우고 그러느라고 몇백 깨졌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말씀 못 드렸네요. 여러분들 컴퓨터 버튜버 하려면은 사양 좋아야 돼요. 특히나 쓰리디는. 거기다가 tracker 있죠? tracker도 상체 tracker만 하겠다 치면 오십만 원 선에서 해결 가능한데, 아 지금 이건 tracker 아니고요. 립모션이라는 건데 립모션 원이거든요. 립모션 원만 해도 이게 십만 원이 넘었을 거야. 십이만 원인가? 립모션 투는 또 엄청 비싼 걸로 알고 있고요. full tracker 맞춘다? 삼백도 깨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결국 버튜버로 데뷔를 했는데 초반에 당신이 운 좋게 돈을 많이 벌더라도 최소 천에서 천오백 정도는 계속 투자. 당신 돈 아니라고 생각하면은 좋다.
자, 이렇게 해서 신입 버튜버가 알면 좋은 영상에 대해서 녹화를 해봤고요. 이렇게까지 투명하게 공개해도 되나 싶지만요. 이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버튜버도 결국 자영업자입니다. 사업이 결코 만만하지 않아요. 돈을 많이 버시는 분들은 그만큼 부지런히 본인 콘텐츠랑 본인 이미지 신경 많이 쓰시니까요. 그런 점들 모두 감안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방송하셨으면 좋겠고, 유튜브도 한번 생각해보시고 마지막 조언만 할게요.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게 뭔지도 많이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사람들이 원하는 정보가 뭘까? 그래서 녹화한 영상이 바로 이겁니다. <laughs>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유바! 안녕!